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고객님 한 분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승인 사례도 좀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전에는 승인 사례를 한 번씩 올렸었어요. 영상을, 아니 한 번씩도 아니고 자주 올렸었죠. 좀 한참 전에는. 근데 제가 어떤 내용을 보이기 위해서 거기에 걸맞는 사례를 제가 올린 적은 있지만 따로 그냥 승인된 사례만 그냥 올린 적은 별로 없어요. 요즘 들어서는. 이유가 뭐냐면 이전에 이렇게 승인 사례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본 채무자가 어? 저렇게 돼? 그럼 나도 되겠네? 하고 연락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채무자의 자격사항을 들어보니까 이분은 안 돼. 아, 고객님 안 되시겠네요. 아니, 저번에 뭐 그 영상 보니까 그 사람은 되던데 왜 나는 안 돼요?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제 입장에서는 고객님 그건 사례이고 고객님하고 그분하고는 똑같은 자격사항이 될 수가 없잖아요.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몇 번 하다 보니까 그런 채무자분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냥 승인 사례만 올리기는 싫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통 안 올렸는데 오늘 고객님 한 분 요청도 있었고 또 올려드린 이 사례는 또 자세히 보시면 여기 또 정보가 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뭐 대충 보실 거라면 솔직히 안 보시는 게 편해요. 왜냐면 대충 보시고 나서 그냥 저한테 문의를 주신 분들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하고 전혀 다른 내용으로 얘기를 하세요. 아니 영상에서는 된다고 뭐 했죠. 난 안 돼요. 그래. 아니 그건 고객님 내용은 이렇고 그 영상에 나온 사례는 이렇고. 아 그랬나요? 그러니까 대충 대충 넘겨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보실 거면 차라리 그냥 다른 영상 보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내용 중에는 또 정보들이 숨어 있으니까 이왕에 보실 거라면 자세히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나서 자신의, 자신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고 아 나도 가능성이 있겠다 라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가능 여부를 확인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이분의 사례를 먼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현재 직업군인입니다. 직업군인, 직업군인이고 계급이 상사예요. 상사. 자, 뭐 당연히 뭐 사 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연봉, 연봉이 약 육천팔백만 원.
이신 분입니다. 어디서 이게 묻어버렸지? 자, 이번에 부채 내역을 한번 볼까요? 부채 내역을 보면 퇴직금 담보, 퇴직금 담보로 은행에가 사천팔백육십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 저축은행가 이천칠백삼십칠만 원, 그리고 캐피탈, 캐피탈에 이천백사십오만 원, 그리고 카드론, 카드론으로 오백사십일만 원, 그리고 현금 서비스로 칠백만 원, 이렇게 총해서 얼마죠? 어디 보자. 십이, 십삼, 칠, 십, 팔, 구, 십육, 십칠, 이십이, 이십구, 육, 팔, 땡. 일억 구백팔십삼만 원 이신 분입니다. 자, 이분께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을 때는, 아, 그 전에 직업군인, 직업군인은 공무원에 속합니다. 공무원에 속하고, 자, 이분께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을 때는 통대환이라는 상품으로 문의를 주셨어요. 보면 통대환 할만하죠. 은행에 사천팔백 그 퇴직금 담보대출로, 나머지는 이금융권, 카드론, 현금서비스. 누가 봐도 이건 통대환을 할만한 내용이에요. 어, 연봉 육천팔백이고 부채가 일억, 그러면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약 백팔십 퍼센트 이 정도 되겠죠. 백팔, 구십 퍼센트 정도. 자, 공무원인 경우에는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가 되어도 해볼 만하죠. 왜? 퇴직금 담보대출이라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분 역시 연봉 육천팔백 재직기간 봐서 퇴직금 담보대출로 만약 얘가 없다면 오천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분이 일반 신용대출을 먼저 이용을 했었어야죠. 퇴직금 담보대출도 똑같은 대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먼저 받아버리니까 은행에서 대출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디티아이가 안 돼서.
어찌됐든 이 순서를 잘못 지켜버리니까 이 금융권을 이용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다가 카드론, 현금서비스 이런 거 이용하게 되면 또 안 나오죠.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걸 다 상환하면 연봉 육천팔백이니까 은행에서 신용대출로 제 생각에는 뭐 한 못해도 칠, 팔천 원 가능해요. 못해도, 못해도 칠, 팔천 원 가능해요. 그것도 퇴직금 나면 다시 오천 받아봐요. 일억 이, 삼천 원 쉽게 나와버려요, 이분은. 모든 채무를 다 은행 단 두 건으로 통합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얘기는 다른 데서도 많이 들었대요. 하지만 본인은 이걸 손을 대기가 싫으신 거예요. 왜? 이게 이자가 낮고 또한 통단 이것까지 상환해버리면 이것까지 포함된 수수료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안 하신 거예요. 하기 싫다 이거죠. 제가 봐도 생돈 나가는 것 같거든. 아니 본인이 봤을 때는 생돈 나가 또 받을 건데 왜 또 이걸 상환하냐. 생돈 나가게. 그냥 이것만 해달라. 이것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방법이 있죠, 당연히. 전체를 안 하고 부분적으로 하는 걸 바로 부분대환이라고 합니다. 부분대환을 이용을 해서 이건 이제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이제 부분대환 대신 통대환보다는 은행에서 나오는 비중이 좀 낮아져요. 왜? 기존에 은행 대출이 있기 때문에. 상환을 해버리면 그래도 어찌됐든 연봉 육천팔백이니까 제 생각에는 이, 삼천 더 나올 수 있어요. 은행에서. 나머지, 나머지 사천팔백 빼면 오천 잡고 한 육천 정도 되죠. 그럼 나머지 한 절반 정도는 다시 이금융권을 이용을 해야 돼요. 부분대환은 이렇게 좀 이금융권 비중이 높아져요. <clears throat> 기존 은행 대출 때문에 은행에서 많이 안 나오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분은 부분 대환조차도 안 돼요. 통대환도 물론 저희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유가 뭐냐? 바로 A죠. 예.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거 적자마자 눈치채셨을 거예요. 아, 이 사람 문제 있네. 이거 내용이구나. <laughs> 딱 그러셨을 거예요. 현금 서비스를 칠백만 원을 이용을 해요. 현금 서비스 칠백만 원을 이용한다는 내용은 곧 돌려막기, 건수는 제가 안 적어서 모르겠는데 칠백만 원을 이용한다는 것은 곧 돌려막기 하고 있다는 뜻이 돼요. 거의 대부분 돌려막기 하고 있다는 것은 곧 부정적인 현금 서비스 과다 이용이라는 부정적인 요인이 남아있게 돼요. 이 부정적인 요인 때문에 이 부분 대환 이것만 다 상환을 한다고 하더라도 은행에서 이것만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약에 통대환을 해서 이것까지 다 상환했다 쳐. 다 상환했다 쳐. 은행에서 신용대출을 먼저 최대한 받고 태당을 받아야 되는데 문제가 신용대출이 많이 안 나와버려.
그러면 이분은 신용대출 적게, 태, 대담이야 뭐, 뭐 상관없이 나온다 치지만 신용대출이 적게 나와버리면 대담 받고 또 부족한 거 이금융권을 또 가야 돼요. 이게 뭔 짓이야. 충분히 은행으로 통합을 할 수 있는 내용인데 얘 하나 때문에 또 이금융권을 이용하게 되면 뭐 그럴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나중에 혹시라도 또 자금 필요하면 또 이금융권을 또 이용해야 돼. 이제 이금융권이 두 건이 되게 되죠. 그러면 이분은 앞으로도 계속 또 이제 고금리만 쓰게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이 또 벌어지는 거죠. 또 벌어지게 되면 나중에 또 통대안하냐? 아, 이제 그때는 부채가 늘어서 통대안도 안 돼버리죠. 개인회생이나 그런 거 신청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통대안을, 이 한 가지 내용, 이 현금 서비스 때문에 통대안도 안 되고 부분 대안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이쪽에서 다른 업체에서는 된다고 하던데요. 다른 업체에서 된다고 한다면 그쪽에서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저희, 저희 관점에서 봤을 때는 고객님은 현금 서비스 때문에 통대안을 하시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통대안을 꼭 하고 싶다면 혹은 부분 대안을 하고 싶다면 일단 얘를 먼저 처리를 하고 얘부터 없애고 나서 삼 개월 뒤에 그때 요청을 하시면 통대안이든 부분 대안이든 뭐든 저희가 가능 여부를 그때 가서 다시 봐드릴 수 있습니다. 부채 내용상 충분히 두 가지 다 적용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문제가 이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얘를 어떻게 돈이 없는데 어떻게 없애요? 당장. 저희도 답답하죠. 없을 때. 이런 경우에 이제 쓸 수 있는 카드가 한 두 개 정도 있습니다. 하나는 채무통합, 또 하나는 대부업. 자, 채무통합이 뭐냐? 채무통합, 이금융권에서 취급하는 상품이요. 가지고 있는 고금리 채무를 하나로 아니면 몇 건을 묶을 수 있는 그 상품이죠. 예를 들어서 얘들을 하나로 묶어버리면은 일단 현금서비스 없어지잖아요. 그럼 이제 내가 더 이상 신규 대출이 발생되지가 않아. 현금 서비스는 받을 때마다 신규 대출이 발생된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상환해버리면 현금 서비스 안 써야죠. 당연히 안 써야죠. 써버리면 또 도루묵이야. 그러니까 안 쓰고 신규 대출을 발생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 개월만 지나면 이분은 채무 부채 건수도 줄었지, 신규 대출도 더 이상 이제 발생 안 되지. 그러니까 신용등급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이걸 하든 이걸 하든 기존에 있는 걸 상환하면 등급이 이게 있는 상황일 때보다 더 훨씬 올라가죠. 그럼 은행에서 더 잘 나오죠, 대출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채무통합을 이용하거나 만에 하나 얘 마저 안 됐다, 얘 마저 아, 안 돼요 하고 다 부결났어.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게 쓸 수 있는 게 이거예요. 대부. 왜 대부냐? 제가 항상 그러죠. 저는 대부업보다 현금 서비스를 더 싫어한다고.
일단 여기서 받아서 이걸 상환을 쳐버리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은 한 건 발생되지만 그 뒤로는 발생이 안 되잖아요. 신규 대출이 이제 더 이상 발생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상환 안 하면 얘는 또 돌려막기 해야 되니까 매달 발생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자가 높더라도 한 세 달 정도만 이걸 받아서 이걸 상환하고 세 달 정도만 버티고 나면, 나면 이걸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께도 일단 고객님은 이걸 추천을 드렸죠. 채무통합을. 채무통합을 먼저 추천을 드리고, 이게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다음 순서 이렇게도 가야 됩니다. 나중에 이걸 생각을 한다면 알겠다고. 일단 한번 채무통합을 한번 조회를 했죠. 채무통합론으로 한번 조회를 한 결과 정말 정말 다행히도 사천칠백만 원이 가능하다고 나왔어요. 채무통합은 그냥 사천칠백을 고객 통장에 꽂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 꽂아주긴 해요. 꽂아주긴 하는데 여기에 있는 건수 한두 개 건수를 의무적으로 상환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붙어요. 그래서 완납증명서도 보내주세요. 뭐 그렇게. 그래서 이분은 사천칠백인데 얘든 얘든 상환하더라도 얘를 상환할 수 있는 여유자금은 있거든요. 어차피 이걸 모두 이 금액만 보더라도 벌써 얼마예요? 육천이가 되잖아요. 어, 육천만 원이 드는데 사천칠백 다 상환 대환을 못하죠. 통합을 못하죠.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를 상환을 하세요. 나머지는 마음대로 쓰시고 이건 상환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 두 가지 상환한다고 하더라도 이천, 뭐 육칠백, 이천칠백. 그럼 나머지 한 이천 남잖아요. 이천 남는 걸로 일단 현금 서비스를 상환을 해야죠. 그리고 천사백으로 이거 부분적으로 또 상환을 하고, 그러면 대출은 이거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그리고 채무통합 하나, 딱 세 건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게 몇 건인지 모르겠지만 최소 다섯, 여섯 건? 이 정도 되는 건수를 대출 세 건으로 줄여버리는 거죠. 대출 건수가 줄어들면 신용 등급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당연히 이걸 이용을 안 할 이유가 없죠. 비록 금리는 좀 높게 형성이 됐어요. 십칠 점 팔 퍼센트. 왜 금리가 높냐? 일단 이금융권 상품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금리가 은행보다 높을 수밖에 없고, 또 십칠 점 팔 퍼센트라면은 제 생각에 대략 신용이 한 나이스 기준으로 오, 육, 오, 오 등급, 육 등급 그 정도 될 거예요. 올크레딧도 한 육, 칠 등급 그 사이 경우에 이렇게 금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금리가 나쁘진 않아요. 왜? 얘들하고 비슷하거든요. 별 차이 없어. 차이 나봤자 일, 이 퍼센트 많거나 적거나 그래요.
그러면 당연히 이용해서 이걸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채무통합을 이용해 가지고 대출 건수를 세 건으로 줄여버리고 현금 서비스를 아예 그냥 상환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삼 개월 뒤에, 지금 이제 십이월이니까 십이월, 일월, 이월, 내년 삼월에, 삼월에 이분은 통대안을 하든 부분대안을 하든 고객 원하시는 걸로 문의를 다시 주시면 제 생각에는 음, 부분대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깔끔하게 안 끝날 수 있지만 통대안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가 있는 분이죠. 자, 오늘은 채무통합 승인 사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채무통합 하는데 중요한 이유가 바로 얘네들, 이런 현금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 이용을 하면 좋은 장점이 많이 있다라는 거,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자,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